호텔의 꽃은 조식 아니겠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 조식 먹으러 직원분의 안내를 받아 자리에 앉았어요. 식성이 정말 다른 저와 남편. 남편은 먼저 각종 고기 종류부터 담아요. 카레맛 나는 양고기가 특히 맛있었답니다. 그리고 남편은 꼭 오믈렛을 주문해요.
Can I have more cheese? More cheese.
와, 보이는데?
저는 무조건 빵부터 담으러 가요. 빵 종류도 많고 비주얼이 예뻐서 빵 왕창 먹고 가야겠다고 다짐했답니다. 핫케이크도 데워 먹을 수 있고 홍콩식 에그타르트도 있어요. 먹고 싶은 빵 담아서 데워 먹었답니다. 호텔마다 오믈렛 맛이 달라서 비교하는 걸 좋아하는 남편. 후기 보니까 면 요리도 맛있다고 해서 먹어봤어요. 먹고 싶은 재료들을 선택하고 면을 골라요. 탕은 네 가지가 있는데 소고기 육수로 선택. 면이 국물에 배기지는 않았지만 국물 맛은 좋았답니다. 호텔 조식에서는 처음 본 스시 코너. 홍콩 호텔답게 조식에도 딤섬이 있어요. 모두 조금씩 가져와서 맛봤어요. 아침부터 빵 다섯 개 먹는다고 잔소리 들었지만 너무 맛있는 아침이었어요. 한국으로 가기 전에 엄마가 너무 좋아하는 제니쿠키 사러 왔어요. 오늘 줄이 정말 길었지만 여덟 개 구매 완료.